내 목숨을 낼 주인님께. 주인님을 섬깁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네, 주인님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네, 주인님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맹약이 성사됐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널 위한 복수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왕을 위하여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을 섬깁니다.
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망자를 부르시겠습니까, 주인님?
분부를 내리셨습니까?
네, 주인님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 이리야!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리치왕을 위하여. 날 불렀느냐? 이리야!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마침내 시작인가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명령에 따르겠다. 널 위한 복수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마침내 시작인가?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날 불렀느냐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이랴!
주인님을 섬깁니다.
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리치왕을 위하여. 널 위한 복수다. 리치왕을 위하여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랴! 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널 위한 복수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네, 주인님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날 불렀느냐?
소환이 끝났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네, 주인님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밤이 손짓한 무슨 일이지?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뭘, 필멸자여.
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을 섬깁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기꺼이.
복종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마침내 시작인가? 리치왕을 위하여. 널 위한 복수다.
이랴! 명령에 따르겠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소환이 어디에 끝났습니다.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명령에 따르겠다. 이랴! 리치왕을 위하여. 날 불렀느냐?
반갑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연구 완료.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연구 완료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네, 주인님. 거기에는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소환할 수 없습니다. 연구 완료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날 불렀느냐? 리치왕을 위하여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침내 시작인가.
연구 완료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내 목숨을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넬줄님께
네, 주인님.
널 위한 복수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날 불렀느냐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망자를
내가
밤이
부르셨습니까?
어둠 그 자체다.
손짓한다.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.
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널 위한 복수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에 따르겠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이리야! 리치 왕을 위하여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마침내 시작인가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금광의 자원이 떨어져갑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악이 손짓한.